오늘 나온 삼월 고삼 모의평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공통영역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 일 번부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삼분의 일, 삼의 육분의 일 곱하기 삼의 이분의 삼제곱. 그래서 삼에 다 육분의로 통분을 해서 더할게요. 구 하면은 이제곱 되네요. 그래서 오 번이 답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미분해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, 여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삼 빼기 사 더하기 삼. 그래서 이거 이 번. 자, 그 다음에 등비수열, 아, 등차수열 a 더하기 삼 디가 육이고요. 두 번째 식은 a 더하기 육 디, 그 다음에 a 더하기 십팔 디. 그래서 연립을 하면 되겠죠. a, 요거 이 에이인데 요거 넘어와서 그 다음에 십이니까 육 디, 이게 영이 되고 a 더하기 삼 디가 육입니다. 그래서 두 식을 빼면 마이너스, 아, 그냥 이거 첫째 항만 구하면 되니까 d 안 구하고 바로 두 배를 곱해서 이 에이 플러스 육 디가 십이, a 빼기 육 디가 영. 그래서 더하면 삼 에이는 십이, 그래서 a는 사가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, 마이너스 일에서 우극한은 영으로 가고요. 일에서 좌극한, 일에서 좌극한은 일로 수렴하네요. 그래서 얘는 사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오 번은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죠. 그러면 코사인끼리 약분되고요. 사인 세타 값은 이분의 일. 근데 이 사분면 값이죠. 그럼 세타를 어, 육십 도처럼 그렸는데 될 때 이거 피타고라스 쓰면 루트 삼, 둘 다 마이너스로 나타내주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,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오 루트 삼 해서 일 번이 답입니다. 그 다음에 육 번. 육 번은 a에서 a 플러스 일까지 변할 때 변화율, 변화율이 칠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럼 a 플러스 일 빼기 a분의 일단은 f로 쓰겠습니다. fa 플러스 일 빼기 에프에이가 칠. 그러면 얘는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이 에프 프라임 a를 구하라는 문제네요. a를 어쨌든 구해야 되네요. 그럼 이제 밑에는 a분의 이의 a 플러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a 플러스 일 더하기 오인데 어차피 a 놓고 빼면은 오는 안 나오니까 그냥 오는 빼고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래서 A분의 이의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삼이랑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에이 제곱도 지워지네요. 이에이 제곱 지워지고 사 에이만 남고요. 삼 에이, 삼 에이 지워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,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그래서 a, 이게 칠. 그래서 사 에이 빼기 일이 칠 에이. 네, 맞겠죠? f prime x는 사 엑스 빼기 삼. 그래서 삼 에이는 마이너스 일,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. 자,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, 네, 이 제가 어쩐지 답이 안 나온다 했더니 밑에를 a로 뒀네요. 일인데, 네, 요거를 일로 두고 그러면은 사 에이는 팔. 어, 어쩐지 지저분하게 나와서. 그래서 a는 이죠. 그래서 이 넣으면 팔 빼기 삼, 오에서 곱하기 이 하면 되니까 십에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아, 얘도 시간이 걸리는 문제네요. 일단 접하는 점을 구해야겠네요. A가 일단 삼 콤마 삼이고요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죠. 미분을 해서 이엑스 빼기 사, 삼, 이, 육, 이죠. 기울기 이고 얘는 이엑스, 삼, 이, 육, 그럼 삼이겠네요. 삼 콤마 삼을 지나야 되니까. 자, 그러고 그럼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고요. 이차 함수가 위에 있죠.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육 위에다가 쓰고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삼. 저 뒤에 있는 직선을 빼주면 넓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x제곱 적분하면 삼분의 일 x 세제곱, 그 다음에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어, 삼 엑스제곱, 그 다음에 구 엑스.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되죠. 아, 영부터 삼까지네요. 저 삼이니까 삼이죠. 그래서 삼까지 적분하면 됩니다. 구, 삼, 구, 이십칠, 삼, 이십칠 해서 구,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칠 번에는 정답 이 번. 자, 그 다음에 팔 번. 팔 번은 이 코사인 에이엑스 해서 각각 에이비라고 하자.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팔일 때 값을 구하시오.
네, 일단은 네, 주기가 a분의 이 파이니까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일을 넣었을 때 저렇게 나온다고 했습니다. 그럼 코사인 일단 에이엑스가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를 찾아야겠네요. 코사인 에이엑스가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는 일단 이분의 일이 육십 도죠. 이 대 일 대 루트 삼. 그래서 삼분의 파이일 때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일단 에이엑스가 삼분의 파이일 때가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값은 x 값은 삼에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. 여기가 삼에이분의 파이. 그럼 여기 길이도 삼에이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a분의 이 파이에서 삼에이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a분의 파이 잠깐 묶고 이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삼, 이, 육, 삼분의 오, 삼에이분의 오 파이. 자, 그러면 또 둘을 빼면 삼에이분의 사 파이가 삼분의 팔이라는 거죠. 삼 지우고 이로 지우고요. 그래서 파이는 이에이. 그래서 a는 이분의 파이. 그래서 삼 번 답이 되겠네요. 자, 구 번까지 풀고 또 나중에 이어서 풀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자료를 좀 늦게 받아서 일단은 최대한 푸는데 일을 갔다 와서 나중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속도가 브이티일 때 t는 영에서의 P의 위치와 t는 육에서의 점 P의 위치가 서로 같을 때 P가 영부터 육까지 움직인 거리는, 일단은 영에서랑 육에서 위치가 똑같았으니까 영부터 육까지 적분을 한 게 그냥 적분, 그러니까 그러면 어, t 이건 영이 나와야 되죠. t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a t제곱 영, 육 그래서 육, 육, 삼십육, 이백십육, 삼십육, 십팔 에이는 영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팔분의 이백십육. 그래서 육, 삼, 십팔 마이너스 십이. 네, a는 마이너스 십이고요. 그래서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. 그럼 삼 티로 얘를 묶어보면 t 빼기 사. 그러면 영부터 사까지는 그 밑에 있는 적분이고요. 그 다음에 사부터 육까지는 위에 있는 적분을 해야겠네요. 자, 그럼 영부터 사까지는 이거 그 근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공식을 쓰는 게 더 편하죠. 최고차항 계수 삼이고 사의 세제곱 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더하기 사부터 육까지는 얘를 적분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야 조금 빠를 것 같아요. 자, 이거 이 되고 사, 사, 십육 곱하기 사인데 이거 이니까 삼십이고요. 앞에는. 자, 그 다음에 뒤에는 t세제곱 빼기 t 제곱 돼야 되니까 육, 그래서 사, 육. 그러면 이백십육 빼기 육십사, 삼십육 빼기 십육. 자, 그러면 계산하면 오, 백오십이, 그 다음에 이십이, 백이십, 그리고 뒤에 거는 일단 삼십이. 아, 뒤, 아, 이거 괜히 했네. 뒤에 계산 괜히 했습니다. 이거 괜히 바로 안 보여서. 이게 위치가 같다는 소리는 영이 된다는 소리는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이고 여기가 당연히 삼십이니까 영이 돼야겠죠. 아, 이걸 잠깐 깜빡했네요. 그래서 그냥 이거 점, 그 두 근과 x축 안에 둘러싸인 부분 넓이 공식을 쓰시고요. 그 육분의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요거 공식 쓰시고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하면 됩니다. 그냥 아, 요거를 괜히 풀었네요. 그래서 육십사가 답입니다. 일 번. 이렇게 하고 이어서 또 나중에 풀게요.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수학 영역을 십 번부터 이어서 풀도록 할게요. 얘는 G랑 F랑 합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값이 이가 나온다고 하네요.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그럼 일단은 합성하는 게 요 안에 있죠. 얘가 지금 G라는 함수한테는 정의역 값이 됩니다. 에프엑스가 언제 최소가 되는지를 구해보면 이렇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일단은 케이 마이너스 일이 최소가 되죠. 그럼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크거나 같습니다. 이 식은. 그럼 얘를 지티로 잠깐 바꿀게요. 그리고 정의역 값은 k 빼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지티, 지티를 써서 그냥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x로 그냥 쓸 걸 그랬지만 t제곱 플러스 십이 티 빼기 이. 그래서 미분을 해서 육 티제곱 빼기 십팔 티 플러스 십이. 그러면 육으로 묶어서 t값은 일이랑 이에서 극대극소를 갖죠. 그래서 일, 이 극대극소 값의 그래프를 그릴게요. 일단은 일이고 이입니다. 일단은 둘 다 극대극소 그래프를 이제 대충은 파악을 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보면 이를, 아, 어, 이를 대입하면 이, 사, 팔, 이, 십육, 삼십육, 이십사 빼기 이. 자, 그러면 사십사, 이, 이 나오네요. 이때가 이 나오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로 쓸 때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위에서는 최소값이 이가 돼야 된다고 그랬는데 t의 범위가 k 빼기 일보다 작거나 같, 크거나 같다.
그러니까 k가 k 빼기 일이 예를 들어 이 위치에 있으면 그래프 부분이 이렇게 되니까 최소값이 이가 나오게 되겠죠. 그럼 k 빼기 일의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얘가 최소 뒤에 어디까지 갈 수 있냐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가 나오는 값까지는 괜찮겠죠. 여기에 있는 값을 구한 게 결국에 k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얘가 이가 될 때를 구해줘야 되겠네요. 그러면 이 조립제법 바로 쓸 거니까 십이 빼기 사. 그래서 일단은 이, 이는 무조건 되니까 놓고요. 마이너스 십, 이, 사. 그 다음에 이가 한 번 더 되죠. 뭐 여기서 인수분해 해도 되긴 하지만 이, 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해서 이분의 일이 나오죠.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갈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그래서 k 값은 이분의 삼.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됩니다. 최소값이니까 k 빼기 일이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해서 십 번을 풀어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일 번은 일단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. 이게 사십오 도죠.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고요. 자, 그러면 그리고 비씨가 이 루트 이. 여기가 이 루트 이라는 거는 여기의 길이가 각각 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C좌표를 표현을 해볼까요? 일단은 네, 여기가 K고 그 다음에 에이비도 일단 표시를 해놓을게요. 여기는 팔 나오네요. 에이비는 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식을 대충 써놨고요. 자, 그러면 A좌표를 일단 써보면 K, 이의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죠. 그럼 B좌표는 K, 이의 K 마이너스 일에 빼기 칠이 됩니다. 빼기 칠. 팔을 빼야겠죠. 여기 Y좌표, 그 에이비의 길이가 팔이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X좌표, X좌표는 K 빼기 이입니다. 그러면 C좌표는 B를 B좌표에서 K 빼기 이, X축으로 이만큼 이동했고 Y축으로는 플러스 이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빼기 오가 나오겠죠. 그러면 이번에는 진짜 여기다가 값을 넣은 K 빼기 이, C좌표를 구해보면 얘도 C인데 K 빼기 이를 대입하면 이에 K 빼기 삼 플러스 삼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. 둘이 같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에 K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오는 이에 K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일.
네, 그러면 이제 이의 k제곱을 잠깐 t로 치환하겠습니다. 앞에는 이분의 일 빼기 오, 얘는 팔분의 일 t, 그래서 팔분의 사고요. 팔분의 삼티는 육 나오네요. 그래서 t는 십육. 그래서 이의 k제곱은 십육, 그럼 k는 사 나오네요. 사. k가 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k가 사, 그러면 c좌표는 일단 이 사 넣으면 팔, 삼. 네, 이, 삼이 되겠고요. 여기가 삼이네요. 자, 그리고 네, 일단 이렇게 구해놨고요. A도 뭐 구해놓을까요? B좌표도 일단 구해보면 B좌표는 K가 몇이었죠? 사, 사였으니까 사, 일이 되겠네요. 사, 일. B좌표는 사, 일. 여기다가 사, 일 대입해보면 일은 로그 이에 사 빼기 A. 그러면 이는 사 빼기 A니까 A는 이가 나오네요. A는 이. 일단 여기까지 구했습니다. 자, D좌표, D좌표를 구해보면 삼, 삼, 영. 그럼 여기도 기울기가 일이니까 여기 수직이네요. 그러면 여기 점과 점 사이, B랑 D의 점과 점 사이 구해보면 루트 이입니다. 여기 루트 이. 그럼 일단은 삼각형 비씨디를 먼저 구할게요. 삼각형 비씨디. 이거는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일. 그럼 이가 나오고요. 자, 이제 위에는 팔이고 여기 높이, 높이에 해당하는 거는 아까 이동한 이가 되겠네요. 그럼 팔 곱하기 이 나누기 이. 삼각형 얘는 뭐 어디죠? 에이씨비 팔 곱하기 이 나누기 이. 그래서 팔 나오니까 둘이 더하면 십. 이렇게 해서 오 번이 답입니다. 자, 그 다음 십이 번. 이제 십이 번을 보면 A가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삼. 이건 일단 인수분해 되니까 한번 인수분해를 해놓을게요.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 빼기 a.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gx, 그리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hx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치 일 더하기 에이치 삼을 구하시오.
자, 그러면 일단은 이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. 이 넣으면 안 같죠? 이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분의, 아, 플러스 이분의 삼 돼야지 마이너스 일인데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이를 없애줘야 됩니다. x가 이가 불연속 점이니까 에프엑스에서는. 그럼 여기 나눠줄 때 이를 넣었을 때 분모가 불연속이 되면 안 되니까 지엑스라는 식은 일단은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고 x 빼기 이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보다 작다 그랬죠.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분모에 들어갔으니까 분모를 없애줘야 돼요. x 빼기 일. 그러니까 약분이 돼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연속임을 뭐 찾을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보다 크댔으니까 a는 이보다 크, 크므로 x 빼기 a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에이치엑스라는 식은 그 두 개로 나눠야겠네요. 두 개로 나눠서 일단은 에프엑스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음, 분모에 x 빼기 삼, x 빼기 일, 그리고 위에는 x 빼기 이, x 빼기 일, x 빼기 a. 네, 이렇게. 그리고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x, x 빼기 a분의 x 빼기 이, x 빼기 일, x 빼기 a. 이렇게 x가 이보다 클 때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에이치 일과 에이치에이가 똑같대요. 자, 에이치 일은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죠. 에이치 일을 구해보면 x 빼기 일은 약분이 되니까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빼기 a가 나오고요. 에이치에이는 밑에 식에다가 a를 대입하면 되는데 x 빼기 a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a, a 빼기 이, a 빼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둘이 같다고 놓고 풀면 될 텐데 일단 이 플러스로 바꾸고요. 이에 a 빼기 일로 바꾸고 마이너스 쓰겠습니다. 이분의 마이너스 a 빼기 일은 마이너스 a분의 a 빼기 이, a 빼기 일. 자, 근데 a가 일일 경우는 나올 수 없죠. 이보다 크댔으니까. 그럼 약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없앨게요. 그럼 이분의 일은 a분의 a 빼기 이. 자, 그러면 a는 이에이 빼기 사. 그럼 a는 사가 나오네요. 사. 이제 답만 구하면 되겠습니다. a가 사가 나왔으니까. 문제에서 에이치 일과 에이치 삼을 구하시오. 네, 사. 네, 그러면 식을 또 써야 되는데 여기만 바꿔서 쓰겠습니다. 사, 사. 네, 그러면 일단 일을 넣었을 때는 위에다가 넣겠죠? 요, 요거만 구하면 되겠네요. 에이치 일은, 에이치 일은 여기다가 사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에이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, 네, 마지막에 삼을, 에이치 삼을 넣어야 되니까 밑에 식에다 넣어야 되죠. 밑에 식에다가 삼을 넣었다고 해봅시다. 에이치 삼은 마이너스 삼에 저거 삼 넣으면 삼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일이고요. 삼 넣으면 일 되고, 삼 넣으면 이 되고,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되고, 그래서 요거 둘은 지우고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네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이. 자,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최종 계산을 하면 육분의 구 더하기 사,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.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됩니다. 일단은 또 십이 번까지 풀었고, 그 다음에 또 나중에.